파이팅! 파이팅! 파이팅 되게 많이 하고 왔어요. 자, 폴댄스 오늘 봉춤 일 일 체험 해봤는데요.
네.
어때? 좀 힘들어?
엄청 힘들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재밌긴 했어요. 진짜 힘든데 재밌었어요.
그치, 그치? 응.
잘 너무 잘 가르쳐줬어요, 언니가.
아, 그래요? 옛날 그 올챙이 쪽을 지금, 지금은 올챙이인데 조금 자란 올챙이고 이제 태어나자마자였을 때 올챙이 쪽을 생각을 하면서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해보니까 너무 잘 따라해가지고 오, 요, 요거, 요거, 요거 시키는 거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.
잘. 응.
다음번에 또 기회가 온다면 가랑이를 불태우는 하겠어요. <laughs> 어, 근데 그러면은 우리 폴 타기 좋은 라운지 음악을 또 만듭시다. 뭔가 감각적인 약간, 왜냐면 폴 댄스라고 하니까.
오. 어. 그쵸. 댄스죠.
응.
좋았어, 좋았어.
엠비티아이 노래에 이어서.
음, 음, 음.
어, 그리고 우리가 만든 노래에 또 폴을 타는 거야.
좋아요.
좋겠다. 그쵸?
그 언니가 선생님처럼 루틴을 짜가지고.
그러니까 루틴 폴 하는 거는 어쨌든 안무잖아. 그 너가 그러니까 우리 콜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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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같이 하면 돼.
그쵸. 음, 콜라보.
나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?
어, 그런.
그래서 틱톡에 올려요.
맞아. 틱톡 저 하나 올리고.
아니, 아직도 하나. 우리 지니가 틱톡 계정이 있습니다. 동영상은 하나밖에 없지만
아, 너무 귀찮아.
많이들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 틱톡 계정 <laughs> 많이 와주세요.
다음에 언제 또 올릴지.
네. 아무튼 오늘 수고하셨고요.
수고하셨습니다, 선생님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이제 지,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존경.
<laughs> 빠이빠이.